자, 요게 DPF요. DPF 이제 뜯었어. 자, DPF. 요게 DPF요. 요게. 요 앞쪽이 SCR 필터, 요 DPF 필터.
네.
그다음에 이쪽에서 매연이 들어가서, 자, 온도 센서, 요 온도 센서고 들어가서, 자, 요쪽이 요소수 들어가는데요.
음.
여기가 꽉 막혔죠, 이래?
어. 네.
그죠?
아.
꽉 막혔지?
공기 노출돼서 굳은 겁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잔류가 남으면 이렇게 또 쌓여.
아. 아.
시동을 딱 끄잖아.
네.
잔류가 남으면 이렇게 또 쌓인다고. 이게.
어.
그럼 이제 요게 이제 커버야. 요게 DPF 커버. 요게 이제 잘 떨어져.
네.
요게, 요 커버가.
아. 노후돼서 녹슬어서. 지금도 상당히 녹슨 것 같습니다.
여기를 이런데, 이런데, 요런데, 이걸 용접을 해줘야 돼.
네. 음. 음.
이런데, 요런데, 요런데.
음.
이게 떨어져 가지고 덜덜덜덜덜 소리가 엄청나.
네.
이게.
아.
요게 거의
소음의 원인.
한 80%는 이게 다 떨어져.
음. 그래서 아까 형님 말씀하신 용접이 여기 부위입니까?
요거지. 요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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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해했습니다.
예?
이것도 예방인 거네, 어떻게 보면.
그 예방이지.
네.
예방이지. 이거 다 해야 돼. 자, 이게 이제, 이게 뜨던 김에 하는 거야, 이게.
네. 음.
요런 데도 이제 딱 용접을 해버리는 거야. 안 떨어지게.
네.
요런 데. 딱.
음.
이게 보면은, 이게 이제 엔진 소리가 떨잖아.
그니까. 네.
그러면 이런 소리 난다고. 덜덜덜덜덜.
그럴 것 같습니다. 벌써 이런 데도 막 이격돼 있으니까 차 달리다 보면은 충격 가해지면 금방 떨어질 것 같은데.
그래. 예. 그러면 이제 배기가스가 여기 들어온다, 나간단 말이야.
네네.
그러면 여기가 차면은 이제 노란 거 DPF 경고등이 떠.
네. 네.
갖고 이제 강제로 재생을 해줘.
네.
그러면 이제 경고등이 딱 뜨면은 고속도로 20분 쫙 달려야 돼.
네. 음.
예? RPM 4단, 5단 이래 해놓고, 여기 RPM 2000 딱 만들어 놓고 한 20분 쫙 달리면 여기 있는 쌓였던 재가 타져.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재가 되는 거지. 끄름이 재가 돼.
네.
그럼 재가 되면서 여기서 이게 이제 조금씩 이렇게 쌓인다고, 이렇게. 그럼 이게 이제 이만큼 다 쌓이잖아.
네.
그러면 더 이상 안 되잖아.
네.
그러면 이제 빨간불 경고등이 떠, DPF.
저처럼 이게 지금 빨간 거 떠 있는 거니까.
그렇지. 그러면 여기를 이걸 띄갖고 강제로 이제 여기 있는 재를 빼줘야 돼.
네. 음.
빼주든지 이거를 통째로 갈든지 그렇게 해야 된다고.
음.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매연이 이리 나오잖아. 그럼 걸러서 이리 뒤로 나가잖아.
네. 네네.
그 매연 일부가 다시 돌아서, 어?
음.
요 칸을 돌아서 요게 어디로 가냐면 EGR 쿨러를 통해서 EGR 필터로 들어가는 거야.
네.
그러면 EGR 필터가 이게 한 2, 3년 되면 막혀.
음. 네.
EGR 필터가.
전 지금 EGR 필터도 막혀 있는 거고, 제 거는.
막혀 있는 거지.
네.
그럼 EGR 필터도 청소를 해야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여기서 엔진에서 엔진 배기에서 이제 폭발해갖고 매연이 나오잖아.
네. 와, 예.
그럼 여기서 잘 걸러주면 여기에 깨끗한 공기가 나가잖아.
네. 네.
그지?
맞습니다.
그러면 일부는 다시 이 관을 통해서 EGR 쿨러, EGR 필터로 들어가잖아.
네.
그럼 EGR 필터에 망이 있잖아.
네.
그럼 여기에서 나오는 게 깨끗하면은 EGR 필터에 막히지 않겠지.
음. 음. 형님 말씀처럼 여기는 이제 매연이 나온 데니까 이쪽 들어간 데니까 여기 엄청 시꺼먼데 그나마 여기는 조금 덜합니다.
아, 그래. 그거 들어가지.
이게 걸러져서 나오는 거니까.
여기서 다 걸러주니까.
음.
여기서 안 걸러주면 이 매연이 다 나오지.
네.
그러면 이게 이제 고장난 거야.
음. 이렇게 묻어 나오면
이거는, 이 정도는 양호한 거지.
양호한 거네. 네네.
그 이제 이게 고장나면은 그냥 막 나오는 거야.
네.
이제.
아.
그러면 이게 이제 고장, 그러면 이게 이제 이 전체를 교체해야 돼.
음.
이거를. 그러면 교체하면 또 만만치 않겠지.
맞습니다.
그런 시스템 원리가 그래 돼 있어.
음.
그러니까 이거 하나로 인해 갖고 차값이 또 올라가잖아.
그니까. 제가 봤을 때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이거 하나로 진짜 차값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거 고치다가 돈 몇백 깨지니까.
근데 이거는 유로 6, 유로 5에는 이게 다 들어있어.
네. 음.
우리나라 차도 그렇고.
네.
그러니까 2016년 이상 그 차들은 이게 의무적으로 달려 있어.
네.
이거 우리나라 그렇고 수입차도 그렇고.
음.
근데 수입차는 비싸고 우리나라 조금 싸고 그런 차이지.
음. 네. 음.
이제. 하여튼 오늘 뛰고 여기 이제 뒷단, 여기 뒷단이잖아.
예.
요거 전단이고 뒷단에 이제 여기 그 내시경 한번 쫙 이어가지고 여기 이제 한번 보는 거야.
그렇습니다. 안에 한번 보고. 내시경도 있습니까, 형님?
내시경도 있지.
예. 형님 거 내시경 청소한 거, 필터 청소한 거 뽀송뽀송 엠보싱한 거 보긴 봤는데.
그래. 요리 이제 요거 청소하기 전에 요 한번 보고 또 이쪽도 한번 보고 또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
네. 음.